안녕하세요 여러분, hyehyehye 입니다. 오늘 영상은 왜 불렛저널을 쓰는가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해요. 제가 불렛저널을 시작한 건 2018년인데요. 벌써 5년이나 됐어요. 물론 저도 처음부터 불렛저널을 쓴 건 아니에요. 하지만 다들 쓰는 다이어리를 썼을 땐 한 권을 다 끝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불렛저널을 쓰는 이유 중 하나는 레이아웃이 자유롭다는 거예요. 불렛저널은 정해진 양식이 없이 본인이 원하는 레이아웃을 그때그때 골라서 쓰는 방법이에요. 연말이면 제가 원하는 구성으로 된 다이어리를 찾아서 헤맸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. 그런 날이 있잖아요. 마음은 심란하고 해야 될 것 많고 머릿속은 정리가 안 되는 그런 날. 실타래처럼 엉킨 머릿속을 정리할 때도 저는 불렛저널을 꺼내요. 흰 종이를 펼쳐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써내려가기도 하고 해야 할 일 리스트를 만들기도 해요. 정해진 양식이 없기에 그때그때 필요한 페이지를 빈 종이에 가득 채워 쓰고 나면 머릿속을 가득 채웠던 생각들은 정리가 되고 그럼 이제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. 마지막 이유는 사실 불렛저널보다는 일기에 대한 내용인데요. 내 일상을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자주 보는 건 아니지만 가끔 보면 재밌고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이 중에서 다음 영상에서 보시고 싶으신 주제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